안녕하세요. 캐롯입니다. 예, 캐롯이에요. 예, 이번에 할 게임은, 예, 파크라이라는 게임입니다. 마크나 심즈나, 예, 그런 것밖에 안 했죠. 예, 새로운 게임입니다. 예. 재밌어 보여가지고 샀어요. 45,000원에. 예. 예. 시청자는 없지만 제가 시청자입니다. 이제 저만 재밌으면 됐죠 뭐. 예, 보는 사람도 없겠지만. 아프리카 티비 방송국에도 올리고 제 구독, 예. 예, 유튜브에도 올릴 겁니다. 제 채널을 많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정말 좋겠구나. 난 귀엽지롱.
예, 여기 잡혀왔어요. 예, 돼지우리 같은데.
미쳤어? 여기서 놀아!
오, 손이다. 야, 퀄리티 보소.
응아, 어떻게 할 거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망할 새끼야! 이러고 놀아! 왜 여기로 온 거야? 어, 내가 무서워!
우스워.
뭐라고? 미안해. 내가 무서운 건 맞아.
아, 계속 빡킹빡킹 거리네.
랄랄라. 내가 무서워? 어. 왜? 모래를 봐. 이 모래는 사라질 거라고.
아, 어때? 아니, 진짜 귀엽다. 바스. 되게 귀엽다. 죄송합니다.
알겠으니까 넘기자. 넘기는 키가 있어요? 넘기는 키가 Z, X. 넘기는 키는 없겠죠?
잘 검사해. 잘 감시해.
예. 네. 풀었어. 본다, 본다. 풀었어! 잘했어.
저 빡. 아, 아파.
괜찮아?
도와줘. 뭐라고? 아, 쉣. 뭐야? 헤이, 뭐? 왜 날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 쉣. 왜 이렇게 죽는 거야, 난. <laughs> 씨발.
빨리 도망가자구. 얼른 도망가자구. 빨리 도망가자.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어딨어, 형아? 거기 있구나. 못 가겠지, 못 가겠지. 죄송합니다. 형을 따라가면 되겠죠? 그랜트.
나 괜찮아. 괜찮아. 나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예, 여기서 많이 걸렸죠? 이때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형아, 같이 가.
Sit down.
오, 쉣. 개새끼다.
돼지를 먹자, 돼지를 먹자.
바보 같은 놈. 우리가 이렇게 가고 있는 것도 모르다니. 알겠어. 알겠어, 가져갈게. 가져가. 다 가져가. 있는 대로 다 가져가. 전화기? 좋아. 지도도 챙기고. 씨, 얘는, 죄송합니다. 저기 있다. 닌겐이 있다. 저다가 돌을 던지래요. 예, T를 누르면 돌을 던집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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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Let's move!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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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예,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죄송해요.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거 참 걸렸네요. 꾸물꾸물 대다가 걸렸어요. 알겠다고요. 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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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짜.
왜 가자고?
이쪽으로 오잖아. 뭐야, 씨발. 쟤 뭐야? 쟤 뭐야, 쟤. 쟤 도대체 뭐야? 쟤 바본가? 렉인가? 아, 이게 뭐예요? 바본가 봐, 쟤. 보셨죠? 쟤 바보예요, 확실히. 아, 그 참. 이 바보 새끼. 아, 죄송합니다. 돌을 던졌는데 왜 이쪽으로 오지?
렉인가봐요. 어휴. 오마야, 오마야. 아!
오, 멋있다. 나 못하겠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도망쳐야지. 우리 살 수 있어. 우리 같이 나가자고. 알겠죠? 좋아. 가자. 몸 좀, 아, 죄송합니다. 올라가야 되나? 엄마야. 잘못했어요. 뭔가가 렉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우씨, 망할 뻔했다.
좆대 뻔했다.
네, 잔디에 숨으면 잘 안 보이죠? 엄마야, 깜짝이야. 어쩌라고? 여기? 됐어? 더 해? 됐어? 그래, 가자. 뭐야, 너! 아, 진짜 짜증난다. 우리 형이 좀 바보예요. 아니, 어떻게 형이 왜 저래? 아, 진짜. 아, 진짜 형 참. 아, 여기부터 해야 돼, 아. 형이 얼간이야. 이 얼간이 형, 씨. 멋진 쪽을 혼자 다 하고, 씨.
이씨, 돌이나 먹어, 이씨.
얼간이 형.
가자고. 빨리 가자고. 빨리 가자고.
으짜. 이거 몇 번 보는 거야?
아니,
에잇. 스킵 스킵. 아유, 렉도 걸리고. 열간이 형아. 읽기도 싫어, 씨. 열간이 형아, 씨. 왼쪽 눈은 또 왜 그래, 씨. 진짜. 아, 몸 좀, 아. 물총소리 들리겠지, 뭐. 내가 총만 있었으면 저 녀석들은 다 죽이는 건데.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시련을 나나나나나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니 나니 열간이 형아, 씨. 이씨, 돌이나 먹어라. 돌이 안 던져져. 이씨.
이 열간이 형아야. 안 가죠? 잠깐만요, 형아, 같이 가. 아, 네, 섰구나. 죄송합니다. 체크포인트 도달. 방송한지 30분, 아니, 30분이 넘었는데 시청자가 하나도 안 오네. 괜찮을 거야. 잠깐만, 잠깐만요. 형아.
나 죽었어요. 아, 튀라고! 내 말 안 들려! 튀라고! 튀라고! 뛰어!
뛰는 버튼이 시프트인가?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해. 뛰어야 해. 아! 아! 뛰어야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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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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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슬라이딩! 아, 괜찮을 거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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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혼미해.
아, 죽겠다, 씨. 튀어. 또 튀어야 돼? 씨. 또 튀어. 멍청한 것들아. 에라이 멍청한 것들. 나 하나 못 잡냐. 어휴. 뛰어야 돼? 아! 좋아. 가시라. 뛰어. 빨리 뛰라고. 뭐야, 씨발. 안 돼. 올라가야 돼. 아! 아, 아파. 씨발, 아프다고. 아파! 그만 쏴. 오, 체크포인트 도달. 안녕, 사슴들아.
빨리 가야 돼. 이거 빨리 가야 돼. 이거 진짜 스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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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스페이스바! 야! 내가 죽였어. 안 돼. 내가 죽이다니. 뛰어! 왜 개소리지? 무슨 개소리가 들려? 헐. 되게 건너면 안 될 것 같은 다리다. 안녕하세요, 버드님. 씨, 되게 건너면 안 될 것 같은 다리인걸. 안녕? 씨, 여기 왠지 끊어질 것 같은데? 네, 내 말이 맞죠? 야! 슈슈발. 안 돼. 아. 파크라이 3 Design for Human. 예, 죄송합니다. 네, 파크라이 3 오프닝이 참 길군요. 예. 아, 힘들어. 한 25분 그 정도 녹화하고 마칠게요. 예, 버드님이 나갔다 다시 아니, 들어왔다 다시 나갔어요. 그래도 방문자가 한 명 있으니 좋군요.
일어나! 일어나! 랄랄라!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세요. 저는 탈이라고 합니다. <coughs> 네, 죄송합니다.
여기가 어디지?
게이 같은 생, 게이 같은 생, 게이 같아.
난 게이가 아니야. 난 게이가 아니고 널 사랑, 아유, 이거 게이물이 아니니까. 내 문신을 봐. 정말 게이, 아니. 미안. 너에게 문신을 생겼어. 너도 나의 것이야. 아, 미안. 뻥뻥이야.
칼이다. 저 게이를,
너도 네가 나를 죽일 권리도 있지만 내가 너를 죽일 권리도 있다. 알겠냐, 시발. 하하, 농담이야. 하하.
아, 난 제이슨이야. 야, 목소리 잘못됐다. 난 제이슨이야. 느끼남 캐롯이라고 불러줘. 그래, 느끼남 캐롯아. 너에게 문신을 새겼어. 넌 도망갈 수 없다. 아유! 아, 미안. 너 왜 이렇게 게이물을 좋아하니? 나 게이, 아니, 나 게이가 아니야. 고마워. 네가 날 구해준 거니? 근데 너 왜 맨발이니? 가난해서 그래. 나한테 이상한 짓 한 거 아니지? 널 믿어. 뭔 개소리야. 네, 좋아요. 1화만 찍을래, 오늘은. 여기 어디지? 마을이군. 랄랄라! 랄랄라! 즐기라고! 즐겨, 씨발! 제이슨이다! 축하해줘! 바스를 죽이려고 나타난 놈이다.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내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어. 넌 내 거야. 날 따라와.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자, 돈 깎아서 먹어라. 오, 고마워요. 깎아 먹고 싶었는데. 알겠지? 깎아서 먹어. 그래. 깎아서 먹어라. 랄랄라. 깎아. 검사. 자, 저길 가. 저기 까까를 팔 거야. 예, 까까를 삽시다. 예, 60원 받았네요. 60원으로 깎아 사 먹어야지. 어. 응? 앉아서 가야 되나? 나 살쪘어? 아, 죄송합니다. 왜 문을 못 들어가지? 예, 깎아 그래요, 이게. 이것밖에 안 파나? 이것밖에 못 사요, 솔직히. 60원으로는. 1번에다 넣고. 1번에다 넣고. 자요. 오, 총!
랄랄랄라. 내가 뭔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몰라. 랄라. 랄라.
쟤 쏠 수 있어요. 나 쟤 쏠 수 있다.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엽. 엽. 오, 됐다. 예, 전자탑으로 가려 했죠? 예, 전자탑 점령하는 거죠. 얘를 쓸 수 있어요. 한번 써볼게요. 저기다가. 멋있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예, 전자탑까지 점령하고 마칠게요. 전자탑은 껌이죠. 여기가 아닌가? 전자탑은 껌이에요. 깜짝이야. 소리는 어떤가요? 소리 큰가요? 소리 크거나 작으면 녹화 다시 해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요? 여기 뱀 있죠? 네, 죽였어요. 가죽도 없는 쓸데없는 놈. 그게 뱀이에요. 어디로? 저기다. 이게 전자탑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아이고. 어지러운가? F 그거라서? 이게 파크라이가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많이들 하는 게임이죠. 오, 돈이 있어요. 38원! 예, 38원으로 깎아서 먹으면 되겠죠? 영차, 영차. 예, 27분이 다 돼가네. 저기다. 안녕?
예, 이렇게 전자탑을 부시고 빼고 올리고 제끼고, 그러면 이렇게 전자탑이 전멸되는데, 전멸되면 맵을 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더 쉽죠. 그리고 공짜 무기도 주기 때문에, 예, 좋아요. 공짜 무기는 안 사도 돼, 무기를. 예, 그래서 좋아요. 됐다. 전자탑까지 했으니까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근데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까지 합시다. 네, 여기까지 캐롯이었고요. 캐롯이었고요. 예, 유튜브나, 예, 방송국, 예, 즐겨찾기나 구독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